뭐 촬영 기능 이런 것들에 포커스에 맞춰진 게 아니라서 그것은 카메라가 달린 핸드폰의 시초로는 잘 보지 않고 우리가 오늘 다루는 이 기종이 처음이다라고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. 저도 이걸 조사하다 보니까 그 LG U 플러스에서 핸드폰의 역사를 정리해 놓은 페이지를 발견을 했는데 거기에서도 자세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것도 찾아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 한번 볼 텐데요. 우선 제목을 볼게요. 写メ生んだ Jフォンとシャープの周年決め手は自撮り라고 돼 있고요. 우선 단어를 좀 몇 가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나오는 写メ라는 거, 이거는 写真メール의 단축어죠. 写真メール. 지금은 우리가 뭐 사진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특별한 뭐 얘기가 없지만 예전에는 이제 문자를 주고받는 거, 뭐 아니면 이메일을 주고받는 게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사진이 들어간 이메일이 막 처음 왔을 때는 굉장히 획기적이고 놀라웠었죠. 근데 그런 것들을 지칭한 게 뭐 写メ,写メを送る라고 하면은 사진이 들어간, 뭐 그림이 들어간 메일을 보낸다, 주고받는다라는 식으로 사용이 돼서 写メ라는 거, 그러니까 그런 단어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은 그 自撮り 라는 게 나와요. 뭐 요즘에는 이거를 뭐 우리가 뭐 셀카 찍는다 이런 단어를 많이 하는데 또 영어권의 영향을 받고 그래서 이제 셀피라는 얘기도 많이 하죠. 그래서 自撮り라는 거는 이제 뭐 셀카를 찍는다 아니면 셀피를 찍는다 이런 거죠. 근데 나를 찍는 거 그 얘기고요. 決め手라고 하니까 뭔가 이 自撮り 그 셀피를 찍는 거, 셀카를 찍는 게 중요한 어떤 아이템이 되었다, 열쇠가 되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회사 이름들이 나오고 있죠. J-폰, 그다음에 샤프. 샤프는 아직 그 있고 회사 자체가 워낙 우리나라에도 인지도가 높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없고요. J-폰 같은 경우는 지금은 없어진 회사죠. 현재 소프트뱅크에 해당하는 그 전신의 회사고요. 뭐 소프트뱅크도 소프트뱅크가 되기 이전에는 보다폰이라는 외국 계열 핸드폰 회사였는데 그전에는 이제 J-폰, 즉 이제 일본 텔레콤이라고 하나요? 재팬 텔레폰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좀 역사가 많은 회사예요. 그래서 지금 젊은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는 그런 회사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설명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으로 보입니다. 우선 제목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보자면은 写メを生んだ라고 하는 거는 결국 그 사진을 주고받는 문자 그런 문화, 뭐 이메일 문화를 만들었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이 되는데요. 뭐 사진 메일을 탄생시켰다? 이렇게 하면은 무엇을 얘기를 하는지 사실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. 우리가 핸드폰 말고 컴퓨터로도 주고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랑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정확하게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좀 저도 고민했는데 차라리 写メ, 뭐 사진이 첨부된 메일 이런 단어를 쓰지 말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거는 카메라가 달린 핸드폰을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카메라폰이라는 단어를 아예 갖고 오는 거죠. 写メ하고는 조금 다른데도. 그래서 카메라폰이 이게 生んだ라고 돼 있으니까 이 핸드폰을 탄생을 시켰다라는 거죠. 그래서 카메라폰, 뭐 탄생 비화 이렇게 하면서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연관지어서 제목을 조금 다르게 갖고 가는 것도 여기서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카메라폰 탄생 비화, 제이폰과 샤프의 집념 하고 決め手は自撮り, 뭐 여기는 뭐 열쇠는 아니면 뭐 관건은 아니면 뭐 승부를 가른 것은 뭐 셀피 아니면 셀카 이런 식으로 해서 내용이 좀 그 어떤 내용인가라는 거를 알 수 있게 컨텐츠를 좀 던져주고, 그리고 제이폰이라는 거는 사실 뭐 모를 수도 있는데 제목이니까, 그리고 이제 샤프라는 회사가 그 옆에 나오니까 아, 뭔가 일본계 회사인가 뭐 핸드폰 관련된 회사인가 이렇게 그냥 추측으로 바로 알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